스포츠에서 팀의 해가 되는 사람을 엑스맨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모든 시작은 예능 엑스맨에서 시작됩니다. 한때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이었으면서 한 번의 행동으로 아직까지 고통받고 있는 김종국과 윤은혜가 등장한 엑스맨. 오늘은 엑스맨에 대해 알아봅시다. 2003년 11월에 등장한 엑스맨. 엑스맨은 팀별로 모여 게임을 하는 당시 유행하던 대결 중심의 스튜디오 예능 프로그램들과 유사하지만 이름이 엑스맨인 만큼 팀 안에 몰래 숨어 고의 트롤을 하는 엑스맨이 한 명 존재하고 다른 출연진들이 그 엑스맨을 찾아야 한다는 포맷이 더해져 게임과 추리가 결합된 예능으로 등장했습니다. 초기에는 강호동 팀과 유재석 팀, 그리고 메인 MC 자리는 다름 아닌 김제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제동의 진행 능력이 부족해 유재석과 번갈아서 MC를 맡게 되고 유재석이 진행을 잘해 결국 유재석이 메인 MC로 고정되면서 팀은 강호동 팀인 강팀과 김제동 팀인 김팀으로 나뉘게 됩니다. 엑스맨이 인기를 끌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엑스맨이라는 컨셉보다는 게임이었습니다. 오히려 엑스맨이라는 컨셉은 시청자가 엑스맨을 찾는 과정이 크게 몰입되는 것도 아니었고 엑스맨을 찾는다는 것도 시청자들에게 익숙하지 않아 출연자들 사이에서 분량을 뽑기 위해 엑스맨이 아니어도 엑스맨인 척하는 모습들이 등장했습니다. 말뚝박기 게임으로 초반 인기를 얻었던 단결게임 시리즈나 어려운 난이도로 엑스맨인 척하는 사람들이 날뛰었던 줄줄이 말해요. 첫 등장으로 혼자 7명을 올킬하는 이지영과 희대의 장면을 탄생시킨 당연하지 등 여러 명장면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인기를 끌던 엑스맨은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방영 날짜가 바뀌었음에도 일요일 예능 시청률 1위를 놓친 적 없는 MBC의 일밤을 꺾어 일밤은 개편을 하게 되고 KBS의 일요일은 101%와 해피선데이까지 개편을 시킬 만큼 엄청난 인기를 끌며 SBS를 최고의 쇼 채널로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엑스맨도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방송들과 마찬가지로 전형적인 짝짓기와 연예인 음반이나 영화 홍보용 버라이어티가 되어버리면서 인기가 식게 되고 무한도전의 등장으로 리얼 버라이어티 붐이 일어나며 엑스맨은 트렌드에 멀어진 예능이 됩니다. 그나마 인기 있는 코너였던 단결게임의 말타기에서 김기욱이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큰 부상을 입게 되고 그로 인해 코너를 없애는 등 여러 악재가 겹치며 뉴 엑스맨으로 개편됩니다. 하지만 별다른 반응을 얻지 못한 채 우려먹기만 반복하던 엑스맨은 2007년 봄 3년 6개월 만에 종영되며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과거 레전드 예능하면 떠오르는 프로그램이지만 추억 보정을 빼고 본다면 엑스맨의 결말은 현재 예능들이 점점 우려먹기 속에 인기가 떨어지며 사라지는 것과 비슷한 모습을 보였네요. 여러분은 엑스맨을 즐겁게 보셨나요?